자 이렇게서 해 여러분 다섯 개 힌트. 10% 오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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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0% 70%한 명의 70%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70, 아, 70. 아, 70 다시 듣기 선택했습니다. 듣자 주자 먹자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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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요 어디 가찮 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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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 뭐야? 아, 어, 어? 어. 어. 아, 빛. 신도영 씨 몰리잖아요. 신도영 씨 왜요? 아니요, 아니요. 왜요? 들은 것 같아요. 와, 여기서 누구예요? 들은 것같다고요 <laughs> 아니겠어요. 저기서 아, 들은 것 같아요. 아, 저기서 아, 들은 아, 것 같아요. 아, 자, 자, 빛이. 아, 빛 아, 내리. 맞아, 맞아 맞아. 아니 아니 아, 그게 아니라. 나도 나도 엑시식처럼 딱 그렇게 들었는데 그쵸? 너무 근데 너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아제거 한번 뛰어주세요. 뛰어봤어요. 저는 빛을 들었어요 분명히. 빛, 맞아. 빛. 맞아요. 탱구가 위에를 들었어요. 위해. 근데, 아니야. 하얀 빛, 뭐, 한 글자 있고, 위에는 말이 안 돼. 주의해! 주의해! 주의해? 주의해? 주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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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의 아니지. 이러면 말이 인지 빛이 아, 위해! 아 하얀 빛을보면 자. 이아 위해! 아 하얀 빛이 위면 아 무조건 흐름. 어둠이 걷혀가야 되는 거야. 진짜 잘한다. 야, 야, 하얀 빛을 빛, 위해 그러니까 하얀 빛, 새로운 세상, 어둠, 고난, 이러면 말이 되는데. 맞아. 너는 왜 이렇게 똑똑하니? 야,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. 아, T.E.에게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. 수하합니다 자, 들을 수 있습니다. 요게 맞는지. 자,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. 원래 속도로 바로 나옵니다. 끝! <목소리> 쥐야! <목소리> 맞는 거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 네. 하얀 빛을 비해는 마어이제 찾아와 네 하얀 빛을 비해는 마어이제 찾아와 아니잖아 어? 어? 네. 밑에 줄 밑에 줄안 들었어 뭔데 뭔데, 뭔데 얘기 해봐라고탱너 어? 어머 또 나만 들었네 어오도못 <laughs> 어. <laughs> 어. 아, 들었어 다못 들었어. 이제 마주했을 뿐이라고 좀 이상하잖아. 어. 자 갑니다. 갑니다. 나 만들었어. 오, 나만 들었어. 나 만들었어. 주인공이 어. 되나요? 준비했어. 퀸덤이 됩니까? 어. 퀸덤 어, 됩니까? 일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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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찍 는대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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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아. 그래 이러면은 말이 확대잖아. 그래. 아, 아 그러네 나. 어둠이 일찍 왔기 <laughs> 뭐 을뿐이다 그래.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갑자기 어, 마주했을 뿐이라고. 일찍 와주했을 뿐이다. 말 된다, 와... 말 된다, 말 된다. 이걸 꿈에? 내가 어, 진짜. 일찍을 들은 건 아닌데 찍을 들었어요. 찍을 들었어? 아, 그래서 찍을. 찍은 거예요? 아. 찍었죠. 제가 이 노래를 알잖아요. 네. 제가 이 노래를 알잖아요. 네. 그러니까, 아, 그래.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이 시간이 다 됐는데. 아. 제가 이 노래를 알잖아요. 예. 네. 이거였어요. <laughs> 이 노래를 진짜, 진짜 많이 들었어요. XS, 아, 긴장했어. 제발 긴장했어. 그만하세요. 텅장에어긴장했어 감정만 긴장했어. 긴장했어. 먹으면 될것 같아요. <laughs> 탱고 정답 존으로 모십니다. 퀸덤 아, MC 아, 탱고 아, 아, 출발합니다. 예이. 야 이렇게 되면 킹덤 아, MC가 아, 어, 퀸덤 멤버들에게도 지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찬스입니다. 아, 자 탱고 불러 주세요.